안녕하세요. 융닥TV 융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융원장입니다. 제가 그동안 중년 눈 성형에 대해서 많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 설명보다 실제 사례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오늘은 간단한 사례부터 복잡한 사례까지 차례대로 5가지의 사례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물론 환자마다 다 모양이 다르시고 처진 정도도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케이스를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대표적인 5가지의 사례를 보시면 본인이 수술 전에 어떤 상태이다, 또 수술 전의 상태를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 케이스고요. 쌍꺼풀이 수술 전에 비교적 진하고 선명한 상태에서 눈꺼풀만 처진 그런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단순하게 처진 피부만 올려주면 되는데요. 눈썹하 거상 수술로 처진 피부를 올려주게 되면 늘어져서 묻힌 쌍꺼풀도 나오게 되고, 불룩해져서 보기 싫었던 피부도 얇아져서 이 눈썹하 거상 수술 한 가지 수술로만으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경우죠. 이 자연스러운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눈썹하 거상 수술 디자인 방법하고 흉터가 남지 않도록 봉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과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인데요. 첫 번째 사례와는 달리 쌍꺼풀이 없으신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눈썹하 거상 수술만 해주면 눈꺼풀 위에 피부 처짐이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쌍꺼풀 수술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때 쌍꺼풀은 가급적이면 절개법으로 쌍꺼풀을 만들기보다는 매몰법으로 쌍꺼풀을 만들어 주는데요. 매몰법으로 수술을 해주면 쌍꺼풀 모양이 자연스럽고 회복도 빠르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눈썹하 거상수술과 매몰법 쌍꺼풀을 해드렸는데 눈썹하 거상수술 흉터도 거의 없으시고 매몰법으로 만들어진 쌍꺼풀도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 보시면 이 눈썹과 이 눈 사이의 거리가 좁아지지 않은 걸 알 수가 있는데요. 많은 환자분들께서 눈썹하 거상수술을 받으면 눈과 눈썹 사이가 좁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눈썹하 거상수술은 눈썹을 내리는 수술이 아니라 늘어진 눈꺼풀을 위쪽으로 거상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눈썹은 그 자리에 있고요. 늘어진 눈꺼풀만 올라가게 되는 수술이죠. 상식적으로 만약 눈썹이 내려와서 이 간격이 좁아진다면 늘어진 눈꺼풀이 수술 후에 계속 늘어진 상태로 있어야 되겠죠. 눈썹하 거상 수술은 수술 후에 늘어진 눈꺼풀이 올라가게 되고요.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가 좁아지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세 번째 경우인데요. 이분은 눈 위 처짐과 동시에 눈이 안 떠지는 증상이 있는 분이세요. 처진 피부는 상안검 성형수술로 개선을 해드렸고요. 동시에 눈매 교정 수술로 안 떠지는 눈을 잘 떠지게 교정을 해드렸어요. 수술 전에 반도 안 보이는 눈동자가 수술 후에 초롱초롱하게 잘 보이게 돼서 가려졌던 시야가 많이 개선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는 눈썹 처짐으로 인해서 눈꺼풀이 살짝 내려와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 위에가 약간 불룩하게 보이는 현상이 있어요. 이러한 현상이 싫으시다 그러면 눈썹하 거상수술과 동시에 눈매 교정 수술하는 방법을 권해드리는데요. 눈썹하 거상수술을 통해서 처진 눈꺼풀을 팽팽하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눈매 교정 수술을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가질 수가 있어서 그런 수술을 권해드리기도 해요. 네 번째 경우인데요. 나이가 들어서 피부 처짐과 동시에 눈 뜨는 근육이 약해져서 눈이 잘 안 떠지는 경우예요. 거기에 동시에 눈 위에 있는 지방이 줄어서 꺼짐 현상도 있는 경우죠. 이 경우에는 세 가지를 교정해 줘야 되는데요. 처짐, 안 떠짐, 꺼짐 이 세 가지를 다 교정해 줘야 되고요. 이 처짐은 눈꺼풀 피부를 제거해주는 상안검 성형수술을 해줬고요. 안 떠지는 현상은 눈매 교정 수술로 근육 수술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 꺼짐 현상은 지방이식으로 교정해 준 경우죠. 수술 후의 모습을 보시면 이 처짐, 안 떠짐, 꺼짐 세 가지가 모두가 잘 교정돼서 훨씬 보기 좋은 모습으로 개선되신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섯 번째 경우인데요. 눈썹하 거상수술과 지방이식, 눈매 교정 수술을 해준 경우예요. 이 눈썹하 거상수술로 인해서 늘어진 눈꺼풀을 일단 팽팽하게 당겨준 다음에 눈매 교정 수술로 눈을 잘 떠지게 해준 경우죠. 동시에 이 꺼진 부분은 지방이식을 통해서 채워줬기 때문에 좀 더 팽팽하고 볼륨감 있는 눈두덩이가 돼서 한층 젊어 보이는 눈매가 되셨음을 알 수가 있어요. 처진 윗 눈꺼풀 성형과 동시에 아랫 눈꺼풀이 처진 경우에는 하안검 성형수술을 같이 해주는데요. 위쪽 눈꺼풀은 팽팽한데 아래쪽만 처져 있으면 밸런스가 맞지 않겠죠. 보통의 경우에는 위아래를 동시에 수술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사진을 보시면 수술 전에 이게 늘어져서 쌍꺼풀이 가려져 있는데요. 눈썹하 거상수술을 통해서 쌍꺼풀이 잘 나온 걸 알 수가 있어요. 동시에 울퉁불퉁했던 아래 눈꺼풀은 하안검 성형수술로 이렇게 다림질한 것처럼 매끈하게 만들어졌죠. 한번 수술할 때 위아래를 동시에 수술해줘야 밸런스도 맞게 되고 수술을 두 번씩 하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개선시킬 수 있도록 보통의 경우에는 위아래를 동시에 수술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분 역시 위아래를 동시에 수술을 해드린 분인데요. 위아래를 동시에 수술해주니까 인상이 한결 젊어 보이시죠? 위쪽은 눈썹하 거상 수술을 해드렸고요. 아래쪽은 하안검 성형 수술을 해드렸어요. 늘어진 윗꺼풀이 이렇게 제거가 되니까 이 숨은 쌍꺼풀도 나오고 시야도 훨씬 개선됐고요. 불룩했던 이 아래 눈꺼풀도 하안검 성형으로 매끈해지니까 훨씬 젊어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죠. 나이가 들면서 환자들은 각각 다른 모양으로 처지게 되는데요. 각각 모양에 맞는 정확한 수술을 잘 선택하셔서 수술 받으셔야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앞서 보여드린 사례 중에 본인의 눈과 비슷한 케이스도 있을 것이고 아닌 경우도 있었을 텐데요. 그 케이스를 보시면 본인 눈이 어디에 해당되며 또 어떤 수술이 필요한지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혹시라도 자신의 눈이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지 어떤 수술이 필요한지 잘 모르시겠다면 이 동안 눈성형에 경험이 많으신 성형외과 전문의 원장님과 상의하셔서 해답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분 있으면 아래에 댓글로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